방송 코드 DR-13. 거주지 현실 이상 감지. 이건 테스트가 아닙니다. 지금 즉시 당신의 집안 문 개수를 확인하십시오. 어제보다 하나 더 많다면 절대로 열지 마십시오. 그 문은 원래 없던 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일부 거주자들은 기억이 없는 복도, 끝이 보이지 않는 방, 창고로 위장된 통로를 발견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 문은 조용히 열린 흔적을 남깁니다. 보안 카메라는 그 문을 기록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내부에서 들리는 노크 소리는 확인되었습니다. 목소리는 말합니다.
도와줘. 여기 있어.
절대 반응하지 마십시오. 그건 당신이 아는 사람이 아닙니다. 만약 이미 문을 열었다면 당신이 누구였는지 적어두십시오. 되돌아오는 당신은 이전과 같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가족 중 누군가가 지나치게 평온해졌다면 그 사람은 더 이상 같은 사람이 아닐 수 있습니다. 모든 문을 잠그십시오. 모든 불을 끄십시오. 오전 3시 이후 노크에 절대 응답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문을 다시 열지 마십시오. 이 메시지는 반복되지 않습니다.